제산대군이 보낸 병사들에게 붙잡힐 뻔했던 지영은 공길이 이끄는 사당패들의 도움으로 그 위기를 벗어납니다. 한편 임송재를 끝내 지키지 못하고 제산대군의 호위무사 덕출에게 포위되어 죽을 위기에 처한 이헌은 우리미장 신수혁과 함께 결사항전을 하게 되죠. 그 결과 전투에서 승리했지만 크게 부상을 당한 신수혁은 겨우 간신히 몸을 일으켜 이헌을 찾습니다. 이헌은 전투 도중 칼에 찔려 실신한 상태로 누워있었고 다행히 신수혁의 도움으로 정신을 차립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품속에 있던 망원록 덕분에 산 것이었죠. 그 사이 제산대군은 병사들을 이끌고 대비전으로 진격합니다. 대왕대비를 죽인 제산대군 역시 칼을 들고 대비전으로 향하죠. 그리고 그가 방문을 열자 겁에 질린 자연대비와 진명대군의 모습이 드러납니다. 자연대비는 제산대군을 보자 크게 놀랍니다. 주상이 참극을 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제산대군이었기 때문이죠. 제산대군은 진명대군을 살리고 싶다면 자신의 말을 들으라 협박합니다. 왕 이헌을 폐위시키고 유배를 보낸 뒤 자신을 왕의 자리에 앉히라는 것이죠. 주상도 대왕대비도 없는 궁궐에서 그 권한을 위임받아 대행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이제 대비뿐이었으니까요. 살곶이 숲에서 겨우 목숨을 건진 이헌은 제 발로 궁궐로 향합니다. 궁에 두고 온 대왕대비와 어린 동생 그리고 대비가 걱정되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제 발로 찾아온 이헌은 벌어진 참극에 분노하고 놀라며 숙부에게 왕이 되고 싶었던 것이냐며 자신의 자리를 내어줄 테니 대비와 진명대군의 목숨은 보장하라 말합니다. 그날 밤 지영은 공길에게 부탁해 의문의 남자를 찾아갑니다. 바로 함경도로 유배를 간 전 경기감영 관찰사의 아들 홍언욱이었죠. 지영이 이곳을 찾아온 이유는 자신의 힘으로 이헌을 도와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에 홍언욱은 왜 자신이 그 미친 왕을 도와야 하냐며 반문하지만 지영의 설득에 고민하게 됩니다. 다음 날 이헌은 죄인을 호송하는 수레에 갇혀 유배를 갑니다. 그리고 멀리서 지영이 이헌을 바라보다 다가가죠. 이헌은 지영이 무사함에 안도하지만 지영은 눈물이 멈추질 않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힘겹게 손을 붙잡아 보려 하지만 호송 병사의 제지로 떨어지고 맙니다. 한편 왕 이헌이 폐위되어 강화도로 유배를 가게 되자 제산대군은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합니다. 그리고 대비의 윤허를 받아내죠. 숙원과 제산대군을 따르는 무리들은 이제 자신들의 천하가 되었음에 기뻐합니다. 그러나 왕좌에 오르는 정식 의례를 치르기도 전에 제산대군의 꿈은 단 하루 만에 물거품이 되고 맙니다. 지영은 홍언욱의 확답을 받지 못하자 우리미장 신수혁과 공길, 얼마 남지 않은 우림이 병사들과 함께 이헌을 구하러 나섭니다. 그때 수락한 식구들도 지영을 돕겠다고 나서죠. 그렇게 전투가 벌어지던 찰나 홍원욱이 근왕군을 모집해 이헌을 구하러 옵니다. 지영 역시 이헌을 구하기 위해 나서고 길금도 곁에서 돕죠. 심지어 지영은 목숨을 걸고 나무몽둥이로 병사들을 막아섭니다. 그렇게 이헌의 구출 작전은 성공적으로 끝납니다. 제산대군은 이헌이 도망쳤다는 소식에 분노하며 유문성을 시켜 잡아오라 명합니다. 그러나 이미 재정비가 끝난 이헌은 홍원욱이 이끄는 병사들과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죠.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수적으로 밀리기 시작합니다. 이헌이 고군분투해보지만 역부족이었죠. 설상가상 연지영마저 그들에게 붙잡혀 어디론가 끌려가고 맙니다. 그렇게 지영과 이헌의 목숨이 위태롭던 그 순간 묵직한 식도 하나가 바람처럼 날아와 한 병사의 목에 꽂힙니다. 바로 아비수였죠. 그와 동시에 반대 방향에서는 질풍같이 맹렬한 쾌도가 폭풍처럼 휘몰아쳐옵니다. 이는 사천당문의 비기 연한시 비참이었죠. 흰 백발을 휘날리며 등장한 당백룡은 사천 요리왕이기 이전에 무림세가의 후손이었습니다. 그가 가문에서 내려오는 비전의 초식을 펼치자 여기저기서 역도들의 비명이 터져 나오기 시작합니다. 크억! 그렇게 온 사방에서 펼쳐지는 화려한 역공에 역도들은 추풍낙엽처럼 바닥에 나뒹굴고 역당의 우두머리 유문성의 목은 이헌의 칼에 베입니다. 참고로 원작에서는 당백룡이 다른 전투에서 활약하지만 이 장면에서 나오지 않을까 예측해봤습니다. 이헌은 승리의 여세를 멈추지 않고 근왕군을 모아 궁으로 진격합니다. 이때 장춘생이 개발한 신무기에 힘입어 대승을 거둡니다. 제산대군은 계속된 패전 소식에 이헌을 막던 김양손, 성인재까지 죽었다는 급보가 전해지자 두 눈을 시뻘겋게 부릅뜬 채 수없이 쌍욕을 내리퍼붓습니다. 그날 밤 이헌이 머물고 있는 곳에 서찰이 적힌 화살 하나가 꽂히죠. 연지영을 살리고 싶다면 탕춘대로 혼자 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헌은 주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혼자 그곳으로 향합니다. 북한산 중턱에 자리한 탕춘대. 그 정자에는 지영이 결박당한 채 묶여 있었죠. 그리고 제산대군이 그 옆에 앉아 홀로 술잔을 홀짝입니다. 이헌은 제산대군에게 지영을 풀어달라 말합니다. 이에 제산대군은 대령숙수를 살리고 싶다면 순순히 강화도로 유배를 가라고 말하죠. 이에 분노한 이헌이 칼을 빼어들고 달려들자 제산대군의 호위무사들이 막아섭니다. 하지만 그들은 이헌의 적수가 아니었죠. 호위 병사 셋이 모두 당하자 제산대군은 놀란 눈으로 이헌을 바라봅니다. 곧장 지영을 끌고 와 그녀의 목에 칼을 겨누죠. 주상, 칼을 버리시오. 이에 이헌은 칼을 버립니다. 그리곤 지영에게 품속에 망운록을 던져주며 말하죠. 어서 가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지영은 이헌을 혼자 두고 갈 순 없었습니다. 제산대군은 이헌의 손에서 칼이 놓이자 이헌의 목을 향해 칼을 힘껏 치켜 세웁니다. 이때 지영이 제산대군을 향해 망운록을 던집니다. 제산대군은 놀라 망운록을 내리치고 끈이 잘린 망원록이 바닥에 떨어집니다. 그때 하늘에서 요란한 천둥 소리가 나더니 개기월식이 일어납니다. 이헌은 그때를 놓치지 않고 떨어진 칼을 주워 제산대군의 복부를 깊숙이 찔러버립니다. 제산대군이 쓰러지자 지영은 안도하며 떨어진 망원록을 집어들어 괜찮은지 펼칩니다. 그 순간 망원록의 글씨들이 빛을 내며 허공에 떠오르더니 지영의 몸을 감싸기 시작하죠. 그렇게 예상치 못한 순간 둘을 갈라놓을 시간에 틈이 열리고 맙니다. 이헌은 지영이 그렇게 본래의 세계로 떠나버리자 한편으로는 기뻐하면서도 눈물을 흘립니다. 그때 바닥에 찢겨진 망원록의 한 페이지가 이헌의 눈에 띕니다. 바로 지영에게 꼭 만들어 주기로 했던 환세반 레시피가 적힌 책장이었죠. 그로부터 며칠 뒤 이헌은 역도들을 모두 평정하고 숙원도 처단합니다. 대왕대비의 장례를 치르고 자신의 자리를 동생인 진명대군에게 선위합니다. 이로써 이헌의 시대는 막을 내리고 중종의 시대가 도래하게 되죠. 한편 지영을 대신해 수라간 숙수 자리를 맡게 된 길금은 지영이 두고 간 물건을 어찌할지 묻습니다. 이에 이헌은 가져오라 명하고 길금은 지영의 가방을 이헌에게 가져다 주죠. 이헌은 지영의 가방을 연 순간 크게 놀라고 맙니다. 지영의 가방에 사라진 또 다른 망원록이 있었기 때문이죠. 심지어 내용도 자기가 적은 것과 똑같았습니다. 이헌은 망원록을 넘기다 다시 멈춥니다. 환세반 레시피가 찢겨진 부분이었죠. 이헌은 품에서 찢겨진 환세반 종이를 꺼내 맞춥니다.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망원록의 글씨들이 허공에 떠오르더니 이헌을 감싸기 시작한 것이었죠. 이헌은 그렇게 지영의 시대로 타임슬립하게 됩니다. 미래로 온 이헌의 손에는 망원록의 마지막 페이지만 꽉 쥐어져 있었죠. 망원록은 두 권이 동시대에 존재할 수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시간이 흐른 뒤 지영은 레스토랑을 열고 이헌은 지영을 찾아갑니다. 손님, 오늘은 영업 마감했고요. 다음번에 예약하시고 오시면. 지영을 등진 채 앉은 손님은 말없이 대뜸 종이 한 장을 꺼내 테이블 위에 올려놓죠. 순간 지영의 눈동자가 파르르 떨리고 맙니다. 그것은 분명 사라진 망원록의 마지막 페이지였죠. 그 순간 테이블에 앉아있던 남자는 벌떡 자리에서 일어나 천천히 지영에게로 몸을 돌립니다. 말도 안 돼. 지영은 자신 앞에 있는 사람이 바로 이헌이라는 사실에 놀라고 맙니다. 잘 지냈느냐? 그렇게 두 사람은 다시 재회에 성공하게 되고 지영은 이헌이 만들어준 환세반 비빔밥을 먹으며 결혼해 행복하게 잘 살게 됩니다. 그리고 환생한 길금이 지영의 레스토랑에 취직하게 되면서 지영은 또 다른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많은 의견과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